오, 이쁘다. 이쁘다. 저 지금 가족끼리 영화 보러 나왔는데 영화 보기 전에 안경 맞추러 왔어요. 제 시력이 안 좋아져가지고. 이쁘다. 오, 이쁘다. 이쁘다. 근데 안경을 30분 기다려야 된다 해서 심심해가지고 왔어요. 아, 감사합니다. 일단은 엄마 거는 고쳤어요. 엄마하고도 안경 고치기로 해가지고. 엄마 안경. 엄마 안경이가 돋보기 안경이에요. 눈이 커지나? 오! 응? <laughs> 눈이 커졌어. 추석 연휴에 영화 보러 나왔어요. 엄마랑 오빠랑. 명당! 맞아. 아무튼.
12,900원짜리는 균일감 아니?